자, 안녕하십니까. 자, 에너지관리기사 아, 필기, 자, 이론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과목은 이제 연소공학인데, 연소공학 제일 과목. 뭐 연소공학은 뭐 어디든 다 들어가니까 일단 연소공학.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이제 연소공학 쪽은 이제 그 이제 이게 어렵게 나오면 또 굉장히 어렵고 쉽게 나오면 또 쉬울 수 있는데 기사니까 아, 쉽진 않겠죠. 아무래도 그죠? 어, 그래서 어, 일단은 그 일단 다섯 가정, 그러니까 연소공학, 열역학, 계측방법, 다음에 에, 열설비 재료 및 관계법규, 다음에 열설비 설계, 이게 돼 있지? 그래서 이제 연소공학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열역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이렇게 나올 건데, 열역학이 있고, 다음에 이제 계측 방법이 있어. 계측 방법, 계측 방법이 있고, 다음에 열설비 재료 및 열설비 재료 및 관계법이 있다. 관계법. 다음에 열설비 설계가 있다. 이 다섯 가정이 있는데 여기에서 중복돼서 나오는 내용들이 꽤 있습니다. 아, 여기서 나왔던 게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나왔던 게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막 이렇게 중복돼서 나오는 내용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일단 아, 나왔던 거니까 중복돼서 다시 또 강의를 했다고 보시면 돼. 그래서 어떻든 다섯 과정인데 아, 많죠. 그지? 음, 여기에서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일단 사십 점은 다 맞아야 돼. 이렇게 사십 점, 사십 점, 사십 점, 사십 점, 사십 점. 그지? 사십 점을 맞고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 되면 합격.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얘 팔십 점, 구십 점, 칠십오 점, 육십오 점, 얘 삼십오 점 이렇게 맞았다. 불합격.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평균은 사십 점을 맞아야 된다. 그래서 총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 보셨으니까, 그지? 음, 많이 보셨으니까.
이렇게 이제 그 진행을 할 겁니다. 할 거고, 그래서 아마 조금 연소공학 쪽이나 뭐 열역학 쪽도 그렇고, 아, 전부 다 어려워요. 어려워. 계측도 그렇고요. 열설비 재료 및 관계법규도 어렵고, 음, 이쪽 뭐 로 쪽 나오는 거니까 내화물이라든가 로 쪽 나오죠. 관계법 다 외워야 됩니다. 관계법 싸그리 외워야 돼. 관계법은 뭐 재료도 열설비 재료도 이해할 게 하나도 없어. 다야. 로, 용손로, 용광로, 뭐 내화물, 뭐 산성내화물, 뭐 이런, 이런 거 다 나오는 거니까 얘도 다 외워야 돼. 이해하는 게 없어. 열설비 설계, 아, 이거는 뭐 이제, 예, 보통 에너지 이제 보통 이렇게 뭐 부속장치 쪽 이런 쪽도 나오는 거니까 이쪽은 뭐 좀 이해하는 게 좀 있는 거고, 뭐 연소공학, 연소공학도 이해하는 게 없죠. 거의 얘도 거의 이해하는 게. 열역학 쪽은 이제 다 계산이고, 열역학, 열역학에는 계산 문제가 거의 오십 퍼센트가 나와요. 오십 퍼센트. 열 문제에서 열한 문제가 꼭 나옵니다. 연소, 열역학은. 그럼 계산 문제를 안 하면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무조건 불합격이다. 계산 문제 안 하면. 그래서 내용은, 내용들은 전반적으로 한번 봐, 보니까 거의 나왔던 게 똑같이 나오더라. 이런 뜻이에요. 나왔던 게 똑같이 나오더라. 이렇게. 아, 제가 이제 파, 파악을 전반적으로 보면 그렇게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강의할 것들은 다 일단 옛날에부터 다 나왔던 걸 갖다가 종합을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마 그래도 적중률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아마도 굉장히 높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요 정도만 하게 되면 충분히 육십 점 이상은 맞을 것이다. 거의. 그래서 합격을 거의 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자신감 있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믿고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아, 충분히 에너지관리기사 필기는 합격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연소공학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소공학. 자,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뭐 여기서는 이제 뭐 공기 평균 분자량이 이렇게 중요하진 않죠. 중요하지 않고, 다음에 또 이제 뭐, 어, 원소 주기율표 뭐 이런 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에너지 관리 쪽, 이제 열, 에너지 관리 기사 쪽에서. 어, 그래서 이제 일단은 뭐 공기 평균 분자량은 이십구고, 그죠? 공기 평균 분자량은 이십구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 뭐 가스 분야 쪽도 나와요. 가스 분야 쪽에 연소 범위 쪽이라든가 착온도 쪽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도 나와. 그러니까 이게, 아, 에너지 관리 기사는 짬뽕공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짬뽕공학. 아, 그래서 짬뽕공학은, 짬뽕공학은 그래서 어렵다. <laughs> 이렇게 <laughs> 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연소공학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연소공학이 왜 어려운지, 아, 쉬운가요? 하여튼 뭐 어려운지 쉬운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될 것 같고, 자, 시작을 하도록 하죠. 일 번.
자, 이거는 이제 사실 안 해도 되는데, 아, 일단은 그래도 뭐 일단은, 아, 요걸 한번 좀 그냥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자, 분자량 계산하는 거는 에너지관리기사 정도 배우면 분자량 계산하는 건 다 안다고 생각하고 일단 갈게요. 음, 분자량 계산하는 거는 수헬리베, 붕탄, 질산, 불레, 남아, 알규, 의랑, 염화, 칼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십이 점 사, 이십이 점 사, 이십이 점 사, 이것도 이십이 점 사. 이렇게 S자를 쓰든 N자를 쓰면 표준 상태다 이런 뜻이죠. 이건 어디서 나왔다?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나왔다. 아보가드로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자, 표준 상태에서, 표준 상태에서 모든 기체의 체적은, 모든 기체의 체적은 일 몰당, 일 몰당 이십이 점 사 리터이고, 이고. 그러니까 이게 뭐 일 킬로그램이 되겠지. 일 킬로그램은 뭐가 되는 거야? 이십이 점 사 이렇게 노멀로 보게 되겠지. 단위 환산이 돼야 되니까. 분자수는 수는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이다. 여기 이제 아보가드로 법칙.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일, 이렇게 일이 다 생략이 된 거야, 지금 이렇게 일이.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아, 요렇게 계산하면 일단 체적 단계로 계산하는 거고, 요렇게 계산하면 일단 중량당이 되는 거야. 고체이기 때문에 코크스잖아, 탄소. 그죠? 그러니까 중량당이 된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가 체적당 이론 산소량이다. 옥시전 오리지널. 고로 이십이 점 사 노멀 루베, 루베는 이십 점 사, 아, 이렇게. 여기, 요렇게, 요렇게가 체적당이에요.
이렇게. 자, 십이, 십이 킬로그램일 때 얘가 이십이 점 사 리터였었다. 그러면 얘가 일 킬로그램 기준이니까 일 킬로그램일 때 X가 얼마냐? X를 구하면 X는 십이 킬로그램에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 곱하기 이십이 점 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계산하면 일 점 팔육칠이 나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체적당 이론 공기량을 구하면 이론 공기량, 이론 공기량은 영 점 이일 분의 이론 산소량이다. 그러니까 이게 영 점 이일 분의 일 점 팔육칠을 하니까 이게 얼마가 나오냐? 팔 점 팔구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된다. 다음에 중량당. 자, 중량당 이론 산소량은 십이 킬로그램일 때 얼마였었다? 삼십이 킬로그램이었었다. 그럼 얘가 일 킬로그램이면 얘는 X가 얼마냐는 뜻이지. 자, X는, X는 어떻게 다? 십이 킬로그램에 요게 일 킬로그램 곱하기 삼십이 킬로그램이다. 그럼 이거 얼마다? 이 점 육육칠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론산소니까 중량당 이론 공기량을 구하면, 이론 공기량을 구하면 영 점 이삼이 분의 영 점 이삼이 분의 이론 산소량이다. 그러니까 영 점 이삼이 분의 얼마다? 이 점 육육칠이다. 이게 얼마나 십일 점 사구가 나와. 당연히 이제 이런 산이가 되지. 중량당이냐. 고체연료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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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벌렸네. 자, 두 번째가 뭐냐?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는 수소다. 에이치 투는 이분의 일에 오투, 오투에다가 에이치 투오죠. 에이치 투오. 그리고 이 킬로그램이고, 요거 십육 킬로그램, 요거 십팔 킬로그램이죠. 질량 보존의 법칙이다. 그죠? 아, 반응 전과 반응 후의 몰수는 같다.